참아. 국민이 나서자. 우리의 힘으로 자기정신으로 오랜 노래로 유월한 성으로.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김건희를
구속하라.
Step down 윤석열.
Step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Down down 윤석열.
바위처럼 살아가보자. 모진 비바람이 몰아친대도 어떤 유혹의 손길에도 흔들림 없는 바위처럼 살자.
단체 연합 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재판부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보석을 즉각 취소하라. 최근 제보자 X의 취재와 민주 진보진영 공동송출 유튜브 연합에서 공개된 쌍방울 옥상의 비밀 파티 영상은 가히 충격적이었다. 이 비밀 파티 영상에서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비호 세력들인 고위직 전관 판검사 출신 법조인들은 물론 증권범죄를 수사해야 할 서울 남부지검 증권범죄합수단 출신 고위직 경찰 간부 출신도 참석한 것이 확인됐다. 구속 이후 보석 상태로 재판을 받고 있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자신과 함께 기소된 공범들은 물론 위증 의혹이 있는 이화영 부지사 재판에서 위조된 것으로 의심되는 유일한 물적 증거를 제출, 제출했던 당사자인 김태균도 이 비밀 파티에 참석한 것을 본인 스스로 인정했다. 이는 명백한 보석 조건 위반이다. 수원지검의 수사 자체를 수사, 조작 수사로 의심받고 있는 방북 비용 대납 사건에서 쌍방울 김성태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잡는 검찰 권력의 행동대장 역할을 자처하고 있는 상태에서 보석 중임에도 이렇게 대놓고 공범들의 비호 법조인들, 위증이 의심되는 증인, 다수의 고급 룸사롱 아가씨들이 참석한 비밀 파티에 함께 한다는 것은 수원지검의 수사는 물론 현재 진행되고 있는 재판에서도 공범들과 함께 진실을 조작할 가능성을 충분히 보여주었다. 쌍방울 그룹 주력사인 주식회사 쌍방울, 광림, 나노스 등은 현재 거래 정지 중이고 오십 대 일 무상감자라는 수만 명의 소액 주주들 입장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피해가 현실로 다가와 있는 상태이다. 그럼에도 쌍방울 김성태 회장은 수많은 비밀 파티는 물론이고 매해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강남 고급 룸사롱을 최근까지도 출입, 출입했다는 증언도 있었다. 이 같은 막대한 유흥 비용은 소액 주주들의 피해 금액이 확실하다. 쌍방울 김성태 회장이 보석으로 출소된 이후의 행보는 재판 결과를 조작하려는 의도가 분명해 보이고 소액 주주들의 피해 금액을 중대한 자신의 기업 범죄를 고급 룸사롱 로비에 사용하는 것도 분명해 보인다. 따라서 정의로운 사법 시스템을 수호하고 누구도 의심하지 않을 공정한 재판 결과를 위해서라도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보석을 즉각 취소할 것을 해당 재판부에 강력히 요청한다. 이에 미국 민주진보시민단체연합은 공동성명을 발표하고 이 성명문을 대한민국 대법원장, 해당 재판부, 더불어민주당 대표실로 연명하며 발송할 것임을 밝힌다. 엘에이 촛불행동, 시사세, 사람을 사랑하는 세상, 엘에이 이재명 지지모임, 남가주 십이 구 연대, 정의의 상식을 추구하는 시민 네트워크, JNCTV, 글렌데일 소녀상 지키는 사람들, 에로스, 성직자 모임 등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미국 진보 민주진보시민단체연합 일동 이상입니다.